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지그재그 하는
네. 네.
내가 내가 할게.
징징이가 뭐야?
와, 이 새끼
우리가 놀리는 거 있잖아.
가자.
와리가리. 야,
야야야. 야, 우리 리그전 때 꼴등은 누군지 보자.
아,
누구 반인지.
아, 그래.
일반. 일반이지.
자,
아, 일반 빼고.
왜 여기서
일반 빼고. 여기서 일반 빼고.
조용히 내가 꼴등이야.
알아.
안 해.
저거라도
야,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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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야, 잘했지 않았어? 나 리그제 잘했지 않았어?
별로 못했는데.
잘했어.
너한테 물어봤어, 이 개새야.
근데 한 한
어, 어, 어,
조연 조연
허리 아픈 거
노 존재가.
어.
조연이야 조연.
야, 아까부터 존나 심했네.
자,
민혁이야 주연이야.
나는 어땠어?
너도 괜찮았는데 그 그 민혁이가 이렇게 던졌는데
아, 그거 잘못했어.
나 민혁이가 제일 잘하는데.
그거는 살짝 장애.
야, 오케이.
솔직히 니네는 민혁이랑 시현이가 비교했어.
어, 여기 볼게요.
할, 할 수밖에 없어.
어, 보고, 어, 마무리합니다.
근데 나 안 버렸잖아. 아, 씨발.
이제, 어, 어, 자, 어, 뭐라고?
자기 저기 버리지.
저
아 씨발.
좋아.
쌤.
쌤, 영화 알파벳 주세요.
어, 쳐.
쟤 뭐래? 아, 나 알았어.
이거야. 오,
오.
쌤.
어,
야, 잘했지 않았어?
이거 안 가져가도 되죠?
야, 나 풋살 하고 싶어.
어,
왜?
어?
왜?
쌤 졸라 풋살 하고 싶어.
저도요. 왜?
풋살하고 고스티드 구 점 일 티
뭐라도 너, 알지? 야, 자, 이거 큐 삼 번 본다.
나 써. 에코.
알지? 어.
왜 한번.
자, 이거 필자가 주장한, 어, 어, 주어져.
대박. 아,
자, 어, 이거 필기 잘하고, 알지? 어.
태어나.
어,
태어나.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왜?
안 해봐.
어, 그래요. 아, 자, 이거 다음,
오이.
시민이야 보인다.
다음 주에 이거지?
아,
자, 이거, 그치?
삼 사월
어,
시민.
아니, 누구신데?
샤워
음, 이거, 이거, 이거 내용, 이거 내용 자체가, 어, 약간 뭐, 그냥 그런갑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알지? 어, 그냥 하면서 그냥, 어, 영어를 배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알지? 자, 이게 첫 번째 거 봐봐. 너희들 그 해설지 그 피고 같이 봐. 어, 알지? 해설지 피고 이렇게. 어. 어, 자, 그래요. 오케이. 어, 어, 자, 이 봐. 어, 자, 첫 번째 거. 내정이 핸드폰 그만해. 지금 핸드폰 하- 어, 그만하세요, 다들. 알지? 어. 경서, 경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제이의
알지? 어. 야, 여기 봐. 야, 이거 읽, 읽어. 읽는다. 알지? 멍 때리지 마세요.
벌레가 이렇게 많아요.
여름이
벌레가 많다고요?
네, 벌레 너무
충.
어.
얼충 되었어.
모르면서.
두 시간.
틀딱충.
너.
어. 내가 이제 문 열어갖고 문 열어갖고 그래서 더 그럴 거야.
너도 오, 오중충도 왕충도.
한남충 한남충.
어.
야야야, 왕충이야.
아,
어, 근데 문이 열려져 있나?
한남 예충. 한 한남 한남
미충 왕충으로 그런 거 아니야?
야, 조용해.
한남충.
야, 이거 읽어봐.
Have you
Have you
읽으라고.
Have you
Have you ever
Have you ever heard
ever heard
Anyone say
anyone say
anyone say I
I have
I have to
have to
to
carry the ball?
carry the bag for
The ball. 자, 이렇게 나왔죠? 어. 야, 해석해봐.
들어본 적 있니?
뭐에 대해 들어본 적 있니?
그렇지.
저 오늘 배웠어요.
영어 시간에 알려줬죠?
여기 have you ever.
저 현무 알려주세요.
어, 맞습니까?
네.
그러면 너희 이번에 그 현재 완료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가겠네.
네, 나와, 네, 나와요.
어, 그죠? 어, 여기서 이제 have 뭐예요 지금?
헐.
have 피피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 have 피피. 자, have 피피가 나오면 have 피피를 뭐라고 한다?
아, 외웠는데 이거.
have 피피.
대과거. 과, 과거 분사?
과거 완료.
자, have 피피는
아, 과거 진행, 과거 진행 완료.
Had 피피.
자, 현, 자, 자, 적으세요.
모디.
현재 완료야, 현재 완료.
와, 다 들렸네.
현.
자, 적어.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알겠습니까? 오케이. 어. 자, 현재 완료가 뭐다? 과거에서 시작한 게 어떻게?
현재로 끝나다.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지. 맞습니까? 자, 과거에서 시작한 게 현재, 현재예요, 이거. 어, 이럴 때 현재 완료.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뭐예요? Have you ever heard? 뭐요?
들어본
너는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 있니? 알았어요?
네.
어, 이게 현재 완료에서 뭐뭐 한 적 있니? 야, 조용해.
새끼 저 건드려요.
적어 이거. 현재 완료가 어, 얘들아, 현재 완료가 해석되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가 있지.
네.
뭐가 있어?
경험.
뭐 경험, 계속, 어, 완료, 결과.
계속 완료 결과.
맞아요?
네.
이거 네 개. 그지? 어. 근데 뭐다? 너는 들어본 적 있니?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들어 뭐뭐 들어본 적 알, 알겠습니까? 뭐 해본 적 있니? 자, 근데 뭐야? 들어본 적 있니? Anyone say죠. 자, 여기 anyone say 이렇게 나왔어. 그치? 그러면 지금 여기.
혹시 뭐 보이니? 이번 너희 시험 범위였지 않았나? 이거 heard?
지각동.
지각동사지.
네.
이거 그러면 뭐예요 지금?
사형식.
여기 오형식이죠. 자, 지각동사가 나오면 여기 뭐? 여기 OC 자리에 뭐? 동사 원형 아니면 ing 쓴다 그랬지.
원형. 네.
어. 그러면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너는 들어본 적 있니? Anyone.
어떤 사람
누군가 어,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은준아 저거 자 어떤 사람이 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을 이해됐습니까?
네. 말하는 것을.
이해, 이해됐어요? 뭐가? 이 O가 뭐 하는 거? OC 하는 거. O가 OC 하는 것을 들어본 적 있냐? 이해됐어? 안 됐어? 오케이? 그럼 너는 어떤 누군가가 어, 이거를 말하는 걸 너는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 있니? 그죠? 어. 자, 이거 뭡니까?
I have
예.
어, 아니, 그러니까 읽었으니까 이거 해석해봐.
to 나는
자, 나는 여기서 had to 나오죠.
해야만 한다.
뭐뭐 해야 한다가 have to잖아.
해야만 했다.
그치? 근데 얘가 had to니까 뭐 과거지. 그러니까 뭐뭐 해야 했다죠.
네.
은준아, 맞아요?
네. 네.
그 뭐예요, 그러면? 내가 뭐 해야 했다?
운반했다. 가져와야 했다. 운반.
Carry가 뭐예요?
운반.
운반하다, 옮기다. 맞습니까?
예.
그러면 뭐를?
그 공을
그 공을 뭐라고?
운반해야 했다.
옮겨야 했다.
끌고
알았어? 어? 내가 그 공을 옮겨야 했다라는 그 말을 누군가가 말하는 거를 너는 어, 들어본 적 있니? 이해됐어요?
예.
오케이? 어. 자, 그 말이야. 그 됐지? 이거 너희들 내일 복습 테스트 할 때, 알지? 참고 그 하세요. 여기서 근데 이 carry the ball 있죠? 어?
네.
이 공을 옮긴다라는 거지. 이게 어 그냥 진짜로 공을 옮기는 게 아니고 이게 뭐냐면 책임을 지다래요. 너 일어나.
네.
일어나라고.
아 진짜. 정우야, 일하지 말아야.
야, 뭐라 그랬어요 지금 방금?
책임을 지다요.
적어. 여기서 carry the ball이 책임을 지다라는 뜻이래요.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내가 책임을 져야 했다. 이해됐어, 안 됐어? 오케이? 공을 옮기는 게, 공을 가지고 옮긴다는 게 책임을 진다. 알았어요? 오케이? 자, 이거를 들어본 적 있냐? 자, 이런 거야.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내가 책임을 져야 했다. 아, 라는 말. 야, 다음 거 읽어.
The
더
The 아니에요.
express E X
The예요. The. The expression.
To carry
To carry the ball means to take, 자, responsibility.
means to take responsibility.
res, 어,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알지? 어, responsibility for getting <clears throat> something done.
for getting something done.
오케이? 됐습니까? 자, 해봐.
그 표정,
해석해봐.
그
Expression 뭐야?
표현.
표현,
표현. 자, 그 표현. 자, 뭐라는 표현?
공을 carry
공을
옮기는,
옮긴다 라는 그 표현은 자, means가 이제 의미한다.
의미한다.
자, 뭐를 의미해?
책임지다.
뭐뭐 하는 것이죠. 뭐뭐 하는 것을. 자, 거기다 그 좀 체크하세요. 자, 이거 take responsibility for까지. 뭐라고 했지?
책임,
Take responsibility for.
뭐뭐를 책임지다.
뭐라고? 뭐라고? 너희들이 말로 해봐.
지, take
Take responsibility for.
Take
다시 뭐라고? Take responsibility for.
Take responsibility.
for
무슨 뜻이라고?
책임, 책임,
뭐뭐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라는 뜻이야. 이게. 이게 responsibility 있죠. 어?
네,
이게 뭐라? Responsibility가 뭐라?
책임,
책임.
책임이야, 책임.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carry the ball이랑 똑같은데요?
그렇지. 그래서 이 공을 이거 한다는 것은 의미한다 뭐? 책임을 지는 것을 어, 의미한다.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런데 봐봐. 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야.
음,
자, for getting something done이래.
뭘 가지고 끝나, 끝내 어떤 것이 책임을 가지고 끝내야 될 때.
야, getting something done 있지. 이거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잘 봐, 이거.
뭐 되게 하다.
어, 여기서 get 있죠? 이거 적어라. 어, get이 여기서 오형식으로 이렇게 쓰였어요. 적어, 이거. 자, get 하고요. 얘가 O고 얘가 오씨. 이렇게 나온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 get 이렇게 나왔잖아요. 어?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 get이 이렇게 나오면 얘가 오형식으로 하면 해석이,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 되게 하다.
이게 시키다예요. 시키다. 이게 약간의 시키다라는 사역, 그 사역동사의 의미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우리 너희 사역동사 그게 이제 시키다 그런 거잖아. 맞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get 이렇게 하면 이게 어, 시키다예요.
알겠습니까? 어, 아니면 어, O가 오씨 뭐 하게 하다 뭐 이런 거예요. 시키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어. 자, 그런데 이거 하고 마무리 되겠네. 야, 여기 봐봐. 여기 봐. 여기 봐. 알았지? 야, 여기 봐봐. Get something done이래. 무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뭐야?
무언가 하는
무언가 입장에서, 그렇지. 무언가 입장에서 done이래. 무슨 말이야?
끝난.
야, 그러면 봐봐. 무언가가 하는 거니?
했던 거.
했던 거.
하였던.
야, 얘들아, 봐봐. 봐, 여기. 이 done 있지? 이 새끼 뭐야, 지금? 피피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너 이거 피피는 뭘 나타낼 수 있어?
하고 있었던.
하고 있는 중.
얘들아, 과거 분사 있죠? 이 피피. 얘 두 가지를 나타내잖아.
네.
뭐랑 뭐? 완료하고 완료하고 수동을 나타내.
진행.
적어 빨리. 여기 피피는 적어라. 완료하고 뭐라고? 수동을 나타낸다고. 알았어?
네.
어. 근데 어 보통 이렇게 나오면 뭐다? 수동을 나타내는 거야. 수동. 알겠어? 오케이?
네.
얘들아, 그럼 이거 봐봐. 이거 수동태 있죠? 수동태. 수동태가 뭐니?
당하는 당하는 거.
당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거 해서 어떻게 해야 돼? 하는 거냐?
해진 거. 해진 거.
하는 거야, 이게?
해줬던 거.
하는 거야? 야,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당하는 거.
당하는 걸로 해석해야지.
이거 보고 말이.
이거 이해됐어, 안 됐어?
있어요.
야, 그럼 뭐야, 이거 지금? 빨리 보라고, 이거 중요한 거니까. 뭐야? 뭐 입장에서?
무언가 입장.
무언가 입장에서 무언가가 한 게 아니라니까? 그럼 뭐야? 무언가 입장에서 뭐야?
당하는 거.
아니, 그니까 무언가 입장에서 행하여진 거잖아.
끝내준 거.
무언가가 이거 something that something 무언가를 무언가 입장에서 끝마침을 당하는 거라고. 행하여지는 거라니까. 이해됐어? 그 뭐야? 무언가가 이렇게 끝마쳐지게 하는 거라는 거야. 시키는 거라고. 그러면 get something 하면 무언가를 이제 끝내다 뭐 그런 뜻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그래서 거기다가 저거 뭐뭐를 끝내는데 라는 거야. 뭐뭐를 끝내는데.
알았어? 야, 그럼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책임을
공을 옮긴다는 것은 책임을 지는데 뭐에 대한 책임을 진다고?
뭔가
어떤 일을 끝내는 거야. 어떤 일을 완수하는 거. 어떤 일을 마, 마무리 짓는 거에 책임을 지는 거라는 거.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 있다 치자. 근데 그걸 어떻게 한다고? 그걸 끝마치는 거라고. 그건데 책임을 진다는 뜻이야. 그 뜻이래. <clears throat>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게 get, get something done. 알겠습니까? 오케이? 어. 어. 너희들 뭐예요? 이 독해 있죠? 독해에서 다 나와. 뭐가? 문법이 나와. 맞지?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 문법책 끝난다고 문법책 안 한다고 해서 문법 안 하는 게 아니라고. 다 나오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네.
아니, 알겠어? 어. 야, 너희들. 어. 야, 선생님 봐봐. 니들 숙제 있지? 어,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단어 하고, 그 다음에 너희 듣기 있잖아요. 듣기 그거 너무, 아니, 너는 그래도, 너 적지 않아?
아니에요.
절반, 너 금방 하잖아.
아닌데요?
저 한 시간 한 시간 충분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충분하다고?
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쌤.
자, 그러면 잘, 잘 해서 하고.
나 진짜 손이 없어.
야, 지금 아직, 어, 뭐, 단어가 안 된 사람은 가서 조용히 하고, 알지? 합니다. 알지? 아, 아, 그래. 어, 어, 그래. 어.
안녕히 계세요.
야, 너 단어 해, 이 새끼야. 너 빨리 하고. 야, 태연이랑 상우는 듣기 하고, 어, 승.